제가 지금 있는 곳은 사직야구장 옆 광장인데요. 많은 학생들이 롤러스케이트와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신고 있는 것은요, 보통 우리가 볼 수 있는 어, 롤러스케이트와는 다른 모양을 한 새로운 롤러스케이트입니다. 이 스케이트는요, 롤러스케이트하고는 다른데요. 이 스케이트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예, 이 스케이트 특징이라 그러면은 일반 롤러 스케이트와 어, 아이스 스케이트 효과를 그대로 노린 게 됩니다. 롤러 스케이트는 옆으로 하나 둘 달렸지만은 이거는 가운데 네 개가 달렸습니다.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아이스 스케이트 효과와 롤러 스케이트의 발통, 구르는 발통의 효과를 다 합친 게, 합친 게 이게 됩니다.
몇 학년이나 되셨어요?
고등학교 일 학년이에요.
어, 이것은 언제부터 타셨는데요?
삼 학년 때부터 탔어요.
어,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타셨는데요. 어, 맨 처음 탈 때 어렵거나 그런 점은 없으세요?
어렵지만요, 탄다고 생각하면 쉬워요.